혹시 이 상품들 우리 아이들에게 먹여보신 적 있으시죠? 물론 마트나 약국, 편의점 어디서나 쉽게 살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간식들 계속 먹여도 정말 괜찮을까요? 제가 직접 시중에서 파는 대표적인 간식을 구매하거나 찾아서 성분을 비교해봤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모두가 아는 이 간식은 당류가 얼마나 높은지 알고 계셨나요? 일 일 섭취량 백 그램 기준 당류가 육십구 그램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백 그램의 간식을 먹을 때 물 한 잔에 각설탕 약 오십오 개를 넣어 마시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또한 비타민이 들어간 간식이라고 하면 다른 제품보다는 건강할 것 같은 마음에 많이들 구매하시는데요. 대부분의 제품들이 비타민보다는 설탕이 훨씬 많은 것이 일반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중에 쉽게 구할 수 있는 간식들이 어떤 점이 문제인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간식을 먹이기 위한 대안을 찾고 계신 어머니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만든 프리미엄 간식 제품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마트와 약국에서 판매하는 다양한 간식을 직접 비교해봤습니다. 성분표를 확인해보니 생각보다 충격적인 사실이 많았는데요. 첫 번째는 당 함량이 너무 높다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일반 간식보다는 비타민이 들어간 간식을 주는 게 낫겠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성분을 보면 비타민보다 설탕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간 제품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이렇게 일 일 섭취량 백 그램 중 당류 함량이 육십구 퍼센트나 되는 제품도 있는데요. 이 간식을 백 그램 먹는다는 건 물 한 잔에 각설탕 오십오 개를 넣어 마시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처럼 설탕을 과하게 섭취하면 아이들은 단맛에 점점 더 길들여져서 식습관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저하되고 충치가 생길 위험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소아 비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아이들에게 젤라틴이 많이 들어간 간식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젤리도 간식으로 많이 먹이실 텐데요. 안타깝지만 대부분의 젤리는 젤라틴으로 만들어집니다. 젤라틴은 동물성 단백질로 쫀득거린다라는 특징이 있지만 반대로 질기고 탄성이 강해서 쉽게 씹기가 어렵습니다. 어른들은 씹어서 삼키는 것이 어렵지 않지만 어린 아이들은 씹는 힘이 아직 약하고 아직 턱관절이 제대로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른 나이부터 턱관절에 무리를 줄 수도 있고요. 또 제대로 씹지 않고 삼키는 경우가 많다 보니 목에 걸릴 위험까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의 간식을 고를 때 당류가 높지는 않은지 혹은 젤라틴만 들어간 질긴 젤리는 아닌지 꼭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아이들이 잘 먹는 건강한 간식은 없을까요? 이런 고민 끝에 저는 직접 제대로 된 어린이 간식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설탕이 듬뿍 들어간 간식 대신 아이들에게 좋은 것을 먹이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이 잘 먹어줘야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잘 먹는 건강한 단맛을 구현하는데 약 일 년 이상의 시간을 들였습니다. 설탕과 과당, 물엿은 전혀 사용하지 않고도 대체당과 과일 농축액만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자연스러운 단맛을 완성했고 면역력이 약한 성장기 아이들을 위해 홍삼까지 제대로 담았습니다. 또 씹는 힘이 약한 아이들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젤라틴 대신 부드러운 식물성 펙틴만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부모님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만든 홍삼구미는 출시 후 일 년도 채 되지 않아서 약 백만 구미 이상을 판매한 제품이 되었습니다. 이 영상의 댓글에 링크를 넣어놨으니 들어가셔서 확인해보시면 얼마나 많은 어머니분들이 우리 제품을 좋아해 주시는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단순히 맛있는 간식을 넘어서 아이들을 위해 좋은 간식을 찾는 부모님들의 고민에 해결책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최대 이십사 퍼센트 할인이라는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삼월 십일일부터 십구일까지 단 십 일간만 진행되니 꼭 이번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부모님들이 아이 간식을 고를 때 고민이 정말 많다는 것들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아이가 잘 먹어줘야 한다라는 것도 당연하고 그 동시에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하니까요. 그래서 더 좋은 선택지를 찾고 싶었던 마음들을 너무너무 잘 이해합니다. 어쩌면 완벽한 간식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매일 먹는 것이라면 조금 더 나은 걸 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겠죠. 그런 고민 끝에 만든 우리 홍삼구미가 많은 분들에게 공감과 감사한 의견을 얻고 있어서 매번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지금 아이들에게 주고 있는 간식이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는 좋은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에게 주고 싶은 정말 좋은 간식을 찾고 계셨다면 이 기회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